우리에게 당하신 여호와의 대가심이 놀랍고 놀랍다 놀라우시도다. 놀랍고 놀랍다 놀라우시도다. 할렐루야. 국어 사전적 의미에서 헌신이란 몸과 마음을 바쳐 있는 힘을 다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사전적인 의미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정 기간 또 일정 부분 헌신의 삶을 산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내가 남편을 위해, 남편이 아내를 위해, 부모가 자녀를 위해 헌신하기도 하고, 또 직업인이 회사를 위해, 창업자가 목표 성취를 위한 헌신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에서 헌신이란 하나님께 죄의 용서를 받고 은혜를 얻기 위해 바치는 생물의 희생을 지칭합니다. 즉, 하나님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를테면 구약 성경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우상 숭배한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께서 회개할 기회를 주셨음에도 회개하지 아니하다가 그들이 동족임에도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레위지파 사람들에게 삼천 명가량이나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동족을 도륙한 레위인들의 신앙을 인정하고 축복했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 말씀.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에 백성 중에 삼천 명 가량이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에 백성 중에 삼천 명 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죽임을 당하니라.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자기의 아들과 자기의 형제를 쳤으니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자기의 아들과 자기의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여러분, 레위지파 사람들이 우상 숭배하고 여호와 편에 서지 아니한 동족 삼천 명 가량을 처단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레위지파 사람들을 향해 여호와를 위하여 헌신했다라고 칭찬하셨습니다. 이같이 헌신이란 여러 정황에서 여러 형태로 또 여러 정황과 여러 시점에서 이루어집니다. 자기 이해가 아닌 하나님께 대한 충심을 좇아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인류에게 또 우리에게 헌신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바람을 성취하시기 위해 종의 형체를 입으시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 헌신의 삶이 요청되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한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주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성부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하셨습니다. 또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헌신하셨습니다. 예수께서 헌신하시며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예수께서 오늘 본문에서 천국 시민에게 요청되는, 여기 모인 우리에게 요청되는 헌신의 삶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보물을 땅이 아닌 하늘에 쌓아두는 헌신의 삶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헌신의 삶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 우리 교회가 작정한 이천이십사 년도 세 번째 헌신주의 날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살았던 헌신의 위인들에 대하여 알아보고 헌신의 위인들을 좇아 이 제목으로 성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첫째로 아브라함과 이삭이 생명의 헌신을 했다.
첫째로 아브라함과 이삭이 생명의 헌신을 했다.
여러분, 인간은 보편적으로 누군가에게 무엇을 주기보다 베풀기보다 무엇을 받고자 합니다. 이 때문에 인간은 베풀어주는 기쁨은 생소하고 받는 기쁨에 익숙해 있습니다. 더욱이 베풀기보다 받고자 하는 인간은 피해와 손해를 끼친 사람들을 극도로 증오하고 그들에게 악감정을 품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까지도 보편적인 인간의 마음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성도들까지도 주는 것보다 받는 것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보편적인 인간의 마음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믿는 순간 하나님으로부터 값없이 아무런 대가 없이 완전한 것을 받았습니다. 죄사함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아멘.
생명과 부활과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았습니다.
아멘.
그런데도 우리는 헌신의 모범이 되신 주를 본받지 아니하고 주께 바치는 삶보다 육신과 자기 영광을 구하는 삶을 살고자 합니다.
무엇을 하나님께 바칠까 하고 고민하기보다 무엇을 하나님께 받을까 하는 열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신앙의 위인 아브라함은 헌신의 삶을 일관했습니다. 한시적인 헌신에서 멈추지 아니하고 지속적인 헌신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셨습니다. 이삭에 대한 아브라함의 사랑을 지켜보신 하나님께서 당신에 대한 아브라함의 사랑은 어떠한지 궁금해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하나님께서 지시한 한 산에서 번제로 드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여러분, 번제란 생물을, 가축을 죽인 후에 각을 떠서 등분을 내서 불태워 드리는 제사입니다. 이 때문에 이삭을 번제로 바친다는 것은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죽여 각을 떠서 등분을 내서 불태워 드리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나님께로부터 많은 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집에는 종들도 많습니다. 그 집에는 재물도 많습니다. 그 집에는 가축도 심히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복 주신 그 어떤 것이 아닌 아브라함이 일백 세에 낳은, 낳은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동안 여러분에게 이삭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알렸습니다. 이삭이 번제물로 지목되었을 때 그의 나이가 청소년쯤 되었다고 여러분에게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번에 다시 이삭편을 연구하다가 기존의 제 말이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삭이 번제물로 지목되었을 때의 이삭의 연령이 청소년이 아니라 삼십칠 세 정도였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는 이삭이 성장하여 아브라함의 의지가 될 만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번제물로 지목된 이삭으로 인해 아브라함이 크나큰 충격을 받았거나 불순종의 오점을 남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언제 아들을 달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 약속해서 주셨잖아요. 주실 때는 언제고 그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고 할 때는 또 어? 무슨 말씀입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 반론을 제기할 수도 있는데 아브라함이 충격을 받지도 아니하고 그가 불순종의 오점을 남기지 아니하고 그가 순종한 줄 믿습니다.
아멘.
성경에서 아브라함이 요동하지 아니하고 순종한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삭도 요동하지 아니하고 순종했다는 사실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창세기 이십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러분, 아브라함이 생명을 바치는 헌신에 순종했습니다. 이삭도 죽음 앞에서 노령의 아버지를 물리치지 아니하고 생명을 바치는 헌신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아브라함을 보시고 당신에 대한 아브라함의 사랑을 인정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진정성을 확인하신 하나님께서 이삭을 번제로 받으신 것 같이 인정해 주셨습니다. 이삭이 죽지 않게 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삭 대신 번제할 숫양을 준비해 주시고 준비한 그것으로 번제하도록 하셨습니다. 이같이 신앙의 위인 아브라함과 이삭은 하나님의 뜻을 좇아 생명까지도 과감하게 헌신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소극적인 헌신을 탈피하여서 적극적인 헌신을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미력한 헌신이 풍성한 헌신이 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둘째로, 다윗이 오랫동안 준비한 헌신을 했다.
둘째로 다윗이 오랫동안 준비한 헌신을 했다.
여러분, 다윗이 왕위에 오르고 왕궁이 건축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예루살렘으로 옮겨진 하나님의 법궤는 여전히 천막 아래, 휘장 아래 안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마음이 무거운 나머지 나단 선지자에게 성전 건축의 뜻을 밝혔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역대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역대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나단이 다윗에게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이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마음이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여러분, 나단이 성전 건축에 대한 다윗의 마음을 깨닫고 긍정적인 의사 표시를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날 밤에 나단에게 오셔서 다윗의 성전 건축을 반대하셨습니다. 다윗이 전쟁에서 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에 다윗이 아닌 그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성전을 건축하여 봉헌하고자 했던 다윗의 마음을 가상하게 여기셨고 그 일로 다윗을 축복하셨습니다. 일생 동안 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께 대한 나의 짐이 가벼워졌다라고 하지 않고 성전 건축을 위해 어떻게 헌신할까 그렇게 고심했습니다. 전쟁에서 많은 피를 흘린 까닭에 그 일을 주관하지 못한다고 해도 그 일 성전 건축을 위한 아름다운 자재를 준비하자라고 뜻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그는 오랫동안 힘이 미치는 대로 성전 건축을 위한 자재를 준비했습니다. 또 그는 역대상 이십팔 장에서 은퇴가 임박해 오자 솔로몬에게 가장 필요한 일, 즉 너는 여호와를 경외하라, 이 말씀에 유언을 하고 그 다음에는 그의 전을 건축하라. 예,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자식들에게 그와 같이 여러분 유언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세상에서 출세하고, 출세하고 잘 뻗어가라 이 말이 아니라 너희가 하나님을 경외하라, 헌신하는 자가 되라, 목사님을 붙들어주는 자가 되라, 이런 유언을 할 정도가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또 그는 역대상 이십구 장에서 더욱 진일보하여서 자신이 성전 건축을 위하여서 오랫동안 준비한 모든 진귀한 것들을 지도자들과 백성 앞에서 공개하고 역대상 이십구 장 오 절 하반절에서 그들에게 성전 건축을 위한 헌물에 동참하도록 독려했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오 절 하반절 말씀.
역대상 이십구 장 오 절 하반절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지도자들이 크게 감동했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오랫동안 성전 건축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준비했다는 사실을 알고 크게 감동했습니다. 백성들이 크게 감동했습니다. 지도자들과 백성이 성심으로 많은 예물을 여호와께 바쳤습니다. 이렇게 하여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주도하여 아름다운 주의 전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그가 주도하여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지는 않았지만 오랫동안 성전 건축을 위한 많은 것들을 준비했습니다. 은퇴를 앞두고 가장 귀한 것으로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위인 다윗을 본받고자 하는 저와 여러분이 여러 모양의 헌신과 여러 시점에서 합당한 헌신을 준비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헌신에 대해 드릴 헌금, 또 단기적으로 바치는 헌신, 또 오랫동안 작심하고 준비해서 바칠 헌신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의 행적을 기록한 하나님의 책에 우리의 아름다운 헌신이 가득하게 기록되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셋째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바울을 조력하여 헌신했다.
셋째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바울을 조력하여 헌신했다.
여러분, 인간은 출생과 함께 육신, 육체적으로나 지적으로나 성장합니다. 그런데 육체가 성장하고 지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한 자는 사회적인 역군이 되고 또 자신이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았던 것 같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게 됩니다. 이러하듯이 중생한 성도들이 성령의 가르침 안에서 자랍니다. 주의 종들의 가르침 안에서 자랍니다. 자라서 전도하여 구원을 모르는 자에게 예수의 구원을 전파합니다.
성경을 모르는 자에게 성경을 가르칩니다. 교역자들을 돕는 자가 되고 교회를 든든하게 세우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파했던 초대교회 시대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로마 출신 유대인 부부였습니다. 그런데 브리스길라 부부는 모든 유대인들은 로마시를 떠나라는 글라우디오 황제의 칙령에 따라 고린도로 이주하였습니다. 때마침 고린도에 온 바울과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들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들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안식일마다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바울이 회당에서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여러분, 바울이 복음을 전파할 당시 초대교회는 재정적으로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을 선포했음에도 재정 문제를 타개하기 위해 틈틈이 천막 만드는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천막 짓는 일에 종사했던 브리스길라 부부가 바울의 일을 함께하고 함께 생활하며 바울을 도왔습니다. 재정적으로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또 그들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설립하는데 온갖 수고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더욱이 그들은 예배를 위하여 자기 집을 교회로 사용하도록 제공했습니다.
바울에게 성경을 배운 그들이 신앙이 자라서 교사 사역을 수행했습니다. 장차 아름다운 일꾼이 될 아볼로를 가르쳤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이같이 브리스길라 부부는 자기 이해를 구하지 아니했습니다. 안락한 삶을 구하지 아니했습니다. 적극적으로 주를 위한 고난을 자원했습니다. 몸을 바쳤고 헌금하며 교회 재정을 채웠습니다. 자기 집을 교회로 제공하고 교사 사명을 성실하게 수행했습니다. 상황이 주어지는 대로 충성하며 헌신을 아끼지 아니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의 위인 아브라함과 이삭이 감당한 생명의 헌신을 상기하고 우리의 작고 취약한 신앙이 더 온대해지고 더 강력해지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또 우리는 다윗이 작정하고 오랫동안 헌신을 준비했듯이 우리도 작정하고 오랫동안 헌신을 준비해야 됩니다. 또 우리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안일한 삶이 아닌 고난의 삶을 자원하여 교역자를 저격하고 교회를 위한 헌신을 아끼지 않았듯이 치열하게 복음 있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